꼭 마스터해야 될 도트입니다. 그 도트를 할 때 저렇게 면봉이 지금 있으실 텐데 다들 면봉에 약간 뭉툭한 쪽을 사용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도트를 꼭 굳이 잘게 찍으시겠다면 뾰족한 쪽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근데 면봉을 이렇게 한번 손으로 이렇게 굴려주세요. 왜냐면 이 면봉은 약간 실처럼 된 솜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게 중간에 주변 정리가 안 돼 있으면 중간에 이제 모양이 이상하게 나오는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아까 컬러링 해뒀던 거 표면에 이제 찍을 텐데요. 이렇게 폴리시 붓에 바로 묻히거든요, 저는. 근데 여러분께서는 앞에 놓은 호일에 이렇게 매니큐어를 살짝 덜으셔서 면봉으로 찍어서 사용하시게 될 거예요. 근데 이때 양은 어느 정도 하냐면 이제 바닥에 물방울이 맺히는 정도? 그러니까 물을 딱 떨어뜨렸을 때 방울이 지는 정도로 올려졌다고 싶으시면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면봉이 아무래도 흡수를 하기 때문에 양을 적게 올리시면 동그란 모양이 나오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약간 맺혀있다 싶을 정도로 올려주시면 되고요. 프렌치예요. 그러니까 프렌치가 어떤 기술이냐면 손톱을 전체를 칠하는 게 아니라 맨 아래쪽 끝쪽 하얀 부분만 칠해서 예쁘게 연출하는 방법인데요. 보통은 색깔을 칠하는데 이번에는 도트를 찍어서 좀 귀엽게 완성을 해봤어요. 그래서 추천하는 쪽은 옅은 색상을 좀 베이스로 찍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귀엽다.
왜냐면 짙은 색상부터 많이 찍게 되거든요. 왜냐면 처음 찍으면 여기 다 빈 공간이니까 여기를 채워야 된다고 생각을 하잖아요. 보통 짙은 색부터 시작하시는 분들은 짙은 색을 많이 찍으세요. 그러면 더 색상이 사실 강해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옅은 색상부터 진행을 했거든요. 여기는 약간 레몬색, 그리고 핑크색, 그리고 연두색, 하늘색 순으로 진행을 했는데 원의 크기를 여기서는 다르게 끝으로 갈수록 조금 두껍게 했고요. 위로 갈수록 이렇게 작은 원을 그려줘서 약간 위로 이렇게 올라가는 분위기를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아까 설명해 주신 것과 동일해요. 도트 찍는 방법은 동일한데 디자인만 바뀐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제 겹치게 찍을 때 이제 건조가 되지 않는 상태에서 찍게 되면은 색이 엉겨붙게 되니까 그 점만 주의하셔서 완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은 이쑤시개는 바늘로 많이 하세요. 이렇게 뾰족한 부분으로 이렇게 한번 쓱 긋는 거예요. 근데 이때의 느낌은 내가 전혀 흰색을 건드리지 않는다는 느낌으로 <laughs> 난 빨간색만 만질 수 있다는 느낌으로 굉장히 조심스럽게 이렇게 거의 그러니까 팁과 닿지 않아야 돼요. 이렇게 팁이 있으면 표면에 빨간색만 긋는다고 생각하시고 일자로 쓱 내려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건 어떻게 활용이 가능하냐면 하트를 이렇게 일자로도 할 수 있고 아니면 하나만 할 수도 있어요. 연습이니까 하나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도트를 이렇게 일자로 안 찍고 지그재그 모양으로 찍으셔서 이렇게 그으셔도 좀 예쁘게 완성이 돼요. 웨이브처럼. 근데 아무래도 <laughs> 그것은 시도하지 않는 게 좋겠죠? <laughs> 네, 그래서 이것도 동영상을 아주 힘들게 찍었어요. 제가 카메라를 들고서 긋고 아주 좀 난리를 쳤는데 <laughs> 이것도 되게 힘들게 <laughs> 완성했던
웃긴데. 저번에 200분 찍다
동영상이에요. 자, 아무것도 없죠. 여기 보시면 굉장히 많이 덜어요. 베이스 컬러를.
이 구성이.
이때는 중간부터 찍었다 위로 올렸다 이런 거 없어요. 그냥 막 칠해요. 그리고 한 번 더 칠해요. 근데 한 번 더 칠할 때 밑에 컬러가 망가지지 않아야 돼요. 굉장히 물방울을 굴린다는 느낌으로 싹싹싹 빠르게 커버를 하시고, 그다음에 오래 걸리죠? 보이세요? 지금 표면이 안 마른 게 티가 나죠? 표면이 안 마른 상태로 저는 일자로 찍느라고 좀 고생을 했는데 하나만 찍고 그냥 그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서의 단점은 하트가 완전한 모양이나 균일하게 나오지 않아요. 그럴 수가 없어요. 왜냐면 물에 띄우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생각하시면 되니까. 중간에 되게 모양 안 이쁜 하트도 나오고 그렇습니다. 여기서 그래서 요건 좀 빨리 진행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구름 네일 아트예요. 그래서 초보분들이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하는 네일 아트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베이스를 역시나 칠하고 이제 땡땡이를 붙여서 그림을 만드는 거예요. 아까는 이제 땡땡이로만 구성되어 있는 그림이었잖아요. 그죠? 동그라미만 계속 나오다가 이제는 동그라미를 활용해서 모양을 형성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점은 딱 하나밖에 없어요. 구름 모양 잡는 거는 알아서들 잘 하실 것 같고, 이제 이걸 찍을 때 이렇게 하나를 찍었잖아요. 그럼 옆에 바로 겹쳐서 하나가 들어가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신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걸 찍고 나서 재빨리 옆에 하나를 찍으셔야 얘가 굳기 전에 같이 한 그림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간격 조절을 잘 하셔서 이걸 찍다가 빈틈이 생기지 않게만 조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중앙 정도의 구름 반쪽이나 하나를 그려놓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아래 위로 그려넣는데요. 가장 초보적인 구름 모양이 뭐냐면 세 개의 원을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그럼 되게 일자형의 구름이 되겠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렇게 4개를 붙이는 거예요. 옆에 2개를 좀 멀리 찍고 위아래로 하나씩 찍어서 구름 모양을 만드는 거. 그리고 조금 더 괜찮다 싶으면 이제 이렇게 여러 개를 활용해서 구름 크기 조절하시면서 찍으시는 건데요. 땡땡이 찍는 과정을 배우셨으니까 이거는 이제 좀 스피드만 조금만 빨리 해서 찍으시면 이제 조금 겹칠 때도 깔끔하게 진행이 될 것 같아요. 이것도 따로 동영상은 없고요. 바로 아까 컬러링 해놓으신 것 중에 하나가 남으셨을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 구분되는 색상을 선택해서 진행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돼요. 울지 마요. 진짜 울리려고 한 거 아닌데. 긁었어.
오늘은 우리 같이 걸어요 이 거리를. 밤에 들려오는 자작노래 어떤가요?
하나씩 덜어서 사용하시는 게 좀 더 나으실 것 같아요.
어제 몰랐던 그대와 단둘이 손잡고 알 수 없는 이 떨림과 둘이 걸어요.
네, 굳기 때문에 <laughs> 네, 나중에 굳으면 찍기 어렵거든요. 스페이스 커트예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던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사진 띄워드릴까요?
둘이 걸어요.
이게 보기 편하실 것 같아요.
봄바람이 날리며 흩날리던 벚꽃잎이 울려 퍼질 이 거리를
처음 찍으실 때는 공간이 남아도 되니까 너무 꽉 채우려고 많이 실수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처음에는.
그리움을 가득 안은 채 가버린 지난 날 잊지 못할 그 추억 속에.